네, 안녕하세요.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호보법, 이 호랑이 걸음 네발 걷기 호보법 효과 어디에 좋을까요? 운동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갱년기 이제 들면서 늦게 건강관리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건강을 일찍 일찍 미리미리 준비해서 쉽게 오래오래 건강을 유지하시면서 살 수 있도록 디스크, 그 다음에 허리통증 완화, 견비통, 소화불량에 고생하시는 분께 도움이 되는 호랑이 걸음 호보법 운동법을 오늘 알려드릴까 합니다. 호보법이라는 것은 네 발로 걷는 호랑이 걸음과 비슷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호보법은 척추, 틀어진 척추를 바로 잡아주고요. 전신 운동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직립보행을 하기 시작하면서 중력을 적용해서 척추에 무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반면에 호랑이는 네 발로 걷기 때문에 중력을 몸 전체로 분산시키기 때문에 척추에 무리가 덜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온 운동법이 바로 호랑이 걸음을 본따서 만든 호보법이라고 합니다. 네발 걷기. 운동 꿀팁은 먼저 허리를 쭉 편 자세로 어깨 너비로 팔을 벌린 채 엎드린 후, 그 다음에 두 손바닥과 두 발을 땅에 짚고 오른쪽 손에 앞으로 나가면서 동시에 왼쪽 발이 앞으로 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걷기 때문에 호랑이가 걸어간 자리는 한일자 모양이 된다고 합니다. 이때 두 무릎이 땅에 닿지 않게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항상 운동 내내. 손 모양은 호랑이 발처럼 손톱 부분을 약간 오므리고 좋고, 그 다음에 쭉 펴고 손바닥으로 걸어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익숙하기 전까지는 손톱을 오므리는 게 쉽지 않으니까 처음에는 펴고 하다가 나중에 오므리고 해도 효과는 좋습니다. 한마디로 호랑이가 기본으로 호랑이처럼 이렇게 걸으면서 가는 모양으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엎드려서 네발 자세로 호보 자세를 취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과 그 다음에 등과 엉덩이가 일직선 유지하도록 주의하면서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힘들 때는 잠시 호흡을 고르거나 무릎을 대고 걸어주셔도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 오늘 호보법, 허리 디스크, 그 다음에 허리 통증 완화에 좋고 소화불량에 좋은 최고의 운동, 견비통에도 좋고요. 호보법 운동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영상 보시고 꾸준하게 따라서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그리고 꾸준하게 한 번을 하더라도 정확한 자세로 하십시오.